네, 수능장 가면서 보면 좋을 마인드 세팅 영상인데요. 우선은 지금 보-, 켜셨으면 끝까지 한번 일단 보세요. 자, 어떤 마인드를 가져야 수능에서 가장 도움이 될까요? 요즘은 이제 맨날 그런 게 있죠. 수능 응원 영상. 수고했어. 정말 고생했어. 잘 될 거야. 아는 문제만 나오길 바래. 막 이런 거 있죠. 다, 다 필요 없습니다. 여러분들 멘탈이 약하다? 아, 그거는 다 변명입니다. 우리 이 힘든 세상을 이겨나가야 되고 수능장은 어떻게 해야 되죠? 이겨내야 됩니다. 결국 수능장에선 뭐가 있죠? 시련이 찾아오기 마련입니다. 무조건 어려운 문제가 있고 내가 할 수 있는 것들에도 막힘이 분명 존재할 것이며 힘들고 괴로울 겁니다. 그 사실을 받아들임으로써 여러분들은 수능을 응시할 자격이 생기는 겁니다. 자, 힘들다, 괴롭다 다 알죠. 하지만 당신은 이겨낼 것이다. 해낸다, 할 수 있다. 아자자자자자. 오케이? 우리는 수능 만점 받으러 가는 게 아니라는 사실을 꼭 인지해야 합니다. 아니, 아무리 잘 쳐봤자 뭐 평소 치는 것보다 뭐 다섯 개 더 맞추면 완전 이득 정도 아닐까요? 오케이? 자, 내 수준, 내 실력에 맞게 해내고 돌아오겠다 라는 마음가짐이 가장 좋습니다. 내가 하던 것보다 못하면 어떡해 라고 걱정하지 말고 하던 대로 하면 될 거야 라는 믿음으로, 그리고 하던 대로만 해도 대박이라는 겸손함, 하던 대로 하는 것도 생각보다 어렵다 라는 걸 받아들여 라는 겁니다. 자, 수능장에서 이상한 일이 일어나도 어쩔 수 없어요. 저는 수능 날에 독감에 걸린 적도 있고 수능장에서 시계를 뺏긴 적도 있고 온갖 일들이 일어났어요. 하지만 지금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수능과 관련해서 조언을 하는 포지션에 서 있잖아요. 세상이 억까를 해도 세상은 굴러가고 여러분도 긍정적인 일들이 언젠간 찾아옵니다. 그게 이번이 될지 다음에 될진 몰라요. 하지만 뭐 그렇게 큰일은 아니라는 거죠. 사실 일 년 동안 뭔가 하나를 매진해서 노력하고 그 성과물을 받으러 간다는 게 긴장이 될 수밖에 없는 일이에요. 하지만 조금 세상을 크게 보면 그냥 그렇게 했으니까 그런 거지, 그렇게 안 했으면 또 그렇지 않을 수 있고 뭐 그런 겁니다. 자, 그래서 안 좋은 일의 발생을 막지 못한다. 그러면 그 일이 일어났어요. 어떤 일인지 몰라요. 예를 들어서 수능을 치다가 배가 아플 수도 있어요. 근데 어떻게 해야 돼?
심호흡 후. 오케이. 약간 만약에 정말 심각한 배 아픔이면 뭐 치러, 치다가 화장실 가야죠, 어떡해. 근데 그거는 일단 이거는 미연에 방지할 수 있잖아요. 화장실 최대한 아침에 계속 쓰고 있고 그런 느낌. 오케이. 자, 어쨌든 그런 거 제외하고 통제 불가능한 일이 일어났다. 그러면 단절. 발생이 일어난 후에 딱 잘라내. 안 좋은 생각이 들면 딱 잘라내. 아, 정신 차려, 정신 차려. 나 지금 이거 정신 안 차리면 더 안 좋은 생각들이 드는 일들이 많이 일어날걸? 이라고 생각을 해야죠. 그래서 심호흡. 오케이, 가자 해서 다시 일어나세요. 문제를 풀고 있는 도중에 일어나는 일일 수도 있어요. 아니면은 한 과목을, 내가 잘하는 과목을 조져버린 거죠. 근데 어떻게? 예를 들어서 본인이 최저러다. 그럼 그 과목이 아닌 과목으로 땜빵 때울 수 있다라는 믿음을 갖고 도전을 하는 거죠. 오케이? 최선을 다해서 정신적으로 버티셔야 됩니다. 이겨내는 것도 아니에요. 버티는 거예요. 되게 힘든 극한 상황입니다. 오케이? 힘들다는 걸 받아들이세요. 하지만 그걸 이겨낼 겁니다, 여러분. 자, 그래서 음, 준비를 못한 거는 어쩔 수 없다. 만약에 아, 나 이거 나올 것 같긴 했는데 내가 안 봤어. 근데 이게 나왔네. 어, 그럼 안 봤잖아요. 그럼 뭐 틀리면 되죠. 아니, 나올 거 알았는데 안 봤잖아요. 그러면 아, 나 왜 안 봤지가 아니라 까비 하고 넘어가는 거예요. 그래서 주어진 시간 속 당신이 할 수 있는 일은 최선이었다. 최고를 한 게 아니에요. 그냥 그 상황 속에서 일어난 모든 일은 당신이 할 수 있는 최선이었어요. 오케이? 그 상황, 그 체력, 그 성격, 그런 것들 상황에서 모든 선택은 일어났고 그건 돌이킬 수 없습니다. 시간은 돌아가지 않아요. 그러니까 후회는 무의미합니다. 여태 안 본 게 나오면 그냥 틀려야지. 까비! 라는 마인드로 갑시다. 오케이? 아, 왜 안 봤지? 아닙니다. 까비! 그래서 아는 걸 틀리는 건 용납 못해. 실수하면 죽어! 뭐 죽어는 좀 위험하고 <laughs> 절대 죽지 마세요. 에, 그래서 실수하면 안 돼. 오케이. 물론 저는 수없이 많은 실수를 수능장에서 했어요. 만약에 그 실수들이 일어나지 않았다면 연쇄적으로 저희 점수들이 아주 많이 올라가는 일들이 정말 많았고, 우리 수능 끝나면 항상 하는 말 뭐죠? 아, 이것만 안 틀렸으면. 그냥 저는 매년 그 말을 했습니다. 어쩔 수 없어요. 어쩔 수 없습니다. 그러니까 그냥 그 상황 속에서 최선을 다하세요. 그래서 지금 가능한 기적이 뭡니까? 찍특 정도밖에 없잖아요. 제가 해줄 수 있는 거라곤 요런 심적 안정감 주는 거밖에 없어요. 그래서 올려준 거고, 안 통하는 게 오히려 당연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가되, 그 상황에서 내가 고민하는 상황이 왔을 때 어? 그때 특강에서 뭐라 했더라? 어?
약간 이거 그거 기준으로 생각해서 찍어볼까? 했는데 혹시나 맞았어. 그럼 뭐 개이득. 안 통했어. 까비. 오케이. 그래서 어, 이러려면, 근데 이런 게 통하려면 제 찍찍 특징이 주변 문제를 맞춰야 되죠. 그래서 푼 건 다 맞아야겠지 라는 마인드. 그래서 못 풀겠는 거에 집착하지 마세요. 푼 것도 다 못 맞출 수 있어요. 할 수 있는 거에 주목하세요. 오케이? 할 수 있는 거에 주목해. 놓친 거 아쉬워하지 마세요. 잡을 수 있는 걸 아직 잡을 수 있는데 왜 놓친 거에 집중해? 잡을 수 있는 거라도 잡아. 오케이? 자, 두 번째 시나리오. 긴장감입니다. 자, 긴장감이 발생하는 건 당연한 거예요. 긴장 안 하는 방법 없나요? No! 받아들이세요. 근데 긴장이 발생한 이유는 뭐죠? 현실과 이상의 괴리에서부터 옵니다. 내 실력은 이런데 내가 바라는 건 저거야. 그래서 달성할 수 없는 그 괴리감 속에서, 즉 당신의 욕심 때문에 온 겁니다. 긴장감. 오케이? 그러니까 수능 만점자도 수능날 긴장했어요. 애초에 나 만점 받아야지 하고 가지 않았, 않았을 거 아니에요. 물론 뭐 우리들 공부 잘하는 사람들 맨날 수능날 만점자 인터뷰 하는 거 상상했죠. 하지만 어림도 없었죠. 자, 그, 그들과 우리의 차이는 뭐죠? 그들은 긴장을 해도 실력 발휘를 해냈다라는 거죠. 그러니까 인간이면 실력 발휘는 가능하다. 근데 그 실력이 만점 수준인지 본인 수준인지 그때그때 다르다는 거죠. 어쨌든 뭐 사 등급인데 이 등급 받고 싶은 거 당연하죠. 근데 긴장만 안 해도 못 푸는 게 어차피 많잖아요. 그러면 못 푸는 문제들 어차피 안 풀어도 되면 시간이 좀 남아요. 그럼 침착하게 풀 수 있는 거에 집중하세요. 삼까지는 가능합니다. 사인데 이를 받는 게 아니라 한두 문제 부족했을 때 삼 못 찍었던 거면 그 정도는 할 수 있다 이거죠. 아, 일 컷인데 백 점 받고 싶어. 안 돼요, 안 돼. 오히려 실수해서 이 등급도 나오는 게 일 등급이에요. 그러니까 그냥 본인 수준이 일 컷인 걸 받아들이고 가세요. 아, 점수가 어쩌다 보니까 운이 따랐어. 그럼 뭐 더 맞는 거고, 안 따르면 운이 안 따라도 본인 실력만큼 받는 거, 그것만 해도 어디냐. 본인 실력대로 푸세요. 그리고 침착하게 할 수 있는 거 하다 보니까 어, 시간이 좀 남았네. 그럼 그 남은, 평소보다 조금 빨리 풀었다. 그 남은 시간 써가지고 한 개 더 맞추면 돼요. 왜 시간이 남았게요? 긴장감 덕분입니다. 자, 여기서 마인드 세팅. 긴장감 때문에 덜덜 떨었어가 아니라, 아, 나 긴장감 덕분에 평소보다 조금 더 빨랐다.
벌벌 떨며 또는 몸을 떨며 라고.
옆에 기계가 인식을 했는데, 어쨌든 훈련된 판단.
오케이. 봐봐요. 저런 거 제가 예상할 수 있었을까요? 저 예상 전혀 못했죠? 예상치 못한 변수 발생합니다. 하지만 저도 순간 저것 때문에 영상 다시 찍어야 되나 스트레스 받았어요. 하지만 단절 후! 오케이, 넘어갑니다. 자, 훈련된 판단. 그래서 극한 상황 속에서 발휘를 할 수 있다. 훈련됐다면. 그러니까 평소에 열심히 했다면 보답 받을 것이다. 오히려 긴장을 함으로써 공황감, heartbeat 빨라져. 오히려 인지 능력을 더 쓸 수 있다. 사냥할 때, 사냥 당할 때 우리가 왜 심장이 빡빡빡, 우리는 아니지만 뭐 동물들이 왜 심장이 빡빡빡빡빡 하면서 막 교감신경 활성화됩니까? 극한 상황 속에서 최대한 빠르게 하려고. 그럼 여러분들도 시험장에서 최대한 빠른 인지 판단 능력을 발휘할 수 있도록 긴장감을 활용하자 이겁니다. 자, 결론. 긴장은 욕심에서부터 오고 여러분은 그걸 해결하려면 실력을 받아들이고 할 수 있는 거에 집중을 하세요. 긴장은 오히려 그리고 해결되지 않더라도 몸 상태를 향상시킵니다. 그래서 빨라진 속도를 바탕으로 여러분들이 여태 해온 훈련을 기반으로 판단 능력이 향상돼서 거기서 딱 실력보다 한두 개 더 맞으면 개이득으로 갑니다. 그건 뭐다? 긴장 덕분에 됐다. 자, 그 외 문제는 다 틀려도 돼요. 어차피 틀릴 문제예요. 뭐하러 집착합니까? 막히면 어쩔 낀데 넘어가야지. 넘어가서 시간이 남았으면 어쩔 낀데 넘어간 거 다시 봐야지. 넘어간 거 다시 봤다가 한 개 건지는 거예요. 개이득! 오케이? 자, 영상의 핵심은 뭐죠? 긴장은 발생하기 마련이고 변수도 발생하기 마련인데 그 발생한 것들을 어떻게 받아들이고 어떻게 대응하느냐에 따라서 여러분들의 극한 상황 속 판단 능력과 점수들이 다 바뀐다 이 말입니다. 공부 여태 잘해왔잖아요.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? 수능장에서 하루만 더 잘해보면 돼요. 오케이? 하루만 더 잘하면 됩니다. 자, 만약에 이거를 수능장 가는 길에 듣고 계시다. 그럼 어떻게 해요? 오늘만 최대한 더 잘해보자. 욕심낼 필요 없어. 하던 대로 점수만 나와도 정말 이득인 거야. 그리고 대부분의 사람들은 하던 대로도 점수를 못 받아. 그러니까 막히면 어떻게? 넘어가. 막히면 넘어가고, 막혔던 걸 돌아와. 그럼 돌아왔을 때 시간적 여유가 있어. 그럼 더 푸는 거고 맞추는 거지. 오케이? 자, 여러분들 뭐 저는 말은 이렇게 했지만 정말 응원을 많이 하고 있고요. 뭐 어쨌든 뭐 할 수 있는 말이 그거밖에 없습니다. 파이팅입니다. 예. 음.
정말 힘든 시기 고생하셨는데 어, 수능 끝나고 돌아와서 제 채널이 알고리즘에 떴을 때 반가워하면서 누를 수 있는 순간이 오길 바랍니다. 예, 화이팅입니다.